조선 중기 세종 대왕의 현명한 다스림이 온 나라에 평화를 가져온 따뜻한 봄날이었습니다. 한양의 금호동에서 벼슬한 지 오래된 김진사의 집안은 대대로 학문과 덕행으로 존경받는 집안이었습니다. 김진사는 젊은 시절부터 총명하고 유능하여 임금님께서도 아낌없이 신뢰하는 신하였고 특히 사람의 마음을 읽는 감각이 남달랐습니다. 그는 평생 동안 백성들의 아픔을 덜어주기 위해 헌신했고 공정과 정의를 지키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 김진사에게 늦은 나이에 기쁨이 찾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처사일을 잉태한 것입니다. 아이가 태어날 무렵 하늘에는 기적처럼 무지갯빛 구름이 피어오르고 집안에는 신비스러운 향기가 가득 찼습니다. 이웃들도 모두 이 기이한 현상을 보며 김진사 댁에 복이 내렸다고 수군거렸습니다. 드디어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예상과 같이 예쁜 딸아이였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를 안은 김진사의 눈에는 뜨거운 눈물이 고였습니다. 평생을 백성들을 위해 살아온 그에게 이 작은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었습니다. 김진사는 집안의 명관상쟁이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대궐에서 임금님의 관상을 보았다는 최노인, 평생 사람의 운명을 점쳐온 박노인, 그리고 청춘의 실수로 관상을 보게 되었다는 젊은 이명관 등 여러 명의 관상쟁이들이 모여 딸의 얼굴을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오랜 침묵 끝에 가장 나이 많은 최 노인이 깊은 감동이 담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진사님, 이 아이는 하늘이 내린 보배입니다. 이 얼굴, 이 손금, 이 이마의 주름을 보니 이 아이는 훗날 재상을 낳을 상입니다. 이는 단순한 예언이 아닙니다. 하늘의 뜻이 담긴 신의 축복이옵니다. 이 아이는 반드시 그에 걸맞은 인물과 만나야 하옵니다. 다른 관상쟁이들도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습니다. 김진사는 기쁨과 동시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딸을 김서연이라 이름 지었습니다. 서연은 하늘의 축복처럼 신령스러우면서도 연꽃처럼 깨끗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라는 아버지의 깊은 사랑이 담긴 이름이었습니다. 서연이 자라면서 아버지의 예상을 뛰어넘는 인물로 성장했습니다. 다른 귀족 딸들이 비단옷을 입고 놀거나 예쁜 꽃을 꺾는 것을 좋아할 때 서연은 아버지의 서재에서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녀는 조선의 역사, 유교, 경전, 시가, 병법까지 폭넓게 학문을 섭렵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관심은 백성들의 삶에 있었습니다. 왜 어떤 사람은 잘 살고 어떤 사람은 가난한가? 어떻게 하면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의 답을 찾기 위해 그녀는 밤늦도록 책을 읽었습니다. 아버지 김진사는 딸의 이런 모습을 보며 마음속으로 감탄했습니다. 아버지는 딸의 학문적 재능을 보며 더욱 신중해졌습니다. 재상을 낳을 상이라는 예언이 들린 딸에게는 반드시 그에 걸맞은 남편을 찾아주어야 한다는 집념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전국의 관상쟁이들에게 편지를 보냈고 좋은 신랑감이 있다는 소문이 들리면 직접 찾아가 확인했습니다. 서연 또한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며 상대에 대한 궁금증을 키웠습니다. 자신과 마음이 맞을 수 있는 인간, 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는 동반자를 고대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관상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중 경상도 창원에서 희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씨 가문의 민호 도령이라는 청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민호는 18배 진사시에 합격했고 20살에는 문장에 뛰어나 주변에서 신동이라 불렸습니다. 무엇보다 그의 인품 대쪽이라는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민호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호 도령은 가난한 집애들에게 밥을 주는 걸 아끼지 않아요. 제사 지내는 날이면 온 마을 사람들을 초대해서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곤 하지요. 어른들을 공경하는 마음이 지극해요. 길에서 늙은 부모님을 만나면 반드시 인사하고 함께 길을 걸어주신다오. 어린아이들을 가르치는데 헌신적이에요. 마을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면서 장난감도 사주곤 하지요. 김진사은 기대에 차서 이민호를 불렀습니다. 서연 또한 아버지의 이야기를 듣고 소문난 청년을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설렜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자신과 마음이 통할 수 있는 상대를 고대해왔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이민호가 김진사 댁에 도착했습니다. 깨끗한 도포 차림의 이민호는 첫인상부터 단정하고 품위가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맑고 깨끗했으며 허리는 굳건하고 걸음은 온화했습니다. 김진사은 그의 얼굴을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이마가 넓고 눈썹이 반듯하며 코가 높고 턱이 튼튼했습니다. 노골적으로 말하자면 완벽한 관상을 가진 청년이었습니다. 김진사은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마침내 사위감을 찾았구나. 속으로 외쳤습니다. 그는 당장 대궐에 계신 명관상쟁이들을 불렀습니다. 최 노인을 비롯한 3명의 관상쟁이들이 이민호의 관상을 한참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관상쟁이들의 표정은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마침내 최 노인이 안타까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진사님, 이 도령님은 과연 훌륭한 분이십니다. 학문적 재능도 뛰어나고 인품도 반듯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사옵니다. 최 노인은 잠시 망설이다가 결심한 듯 말을 이었습니다. 이 도령님의 관상은 정승의 상까지는 됩니다. 그러나 재상을 낳을 상은 조금 모자라옵니다. 이마에 한 줄기 주름이 살짝 짧아 천운이 깊지 않다고 보이옵니다. 손금 또한 재상을 낳을 상에는 미치지 못하는 듯 하오이다. 다른 관상쟁이들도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습니다. 김진사의 얼굴에서 빛이 사라졌습니다. 이민호는 자신의 관상에 대한 말을 듣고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노력이, 가문의 명예가 그리고 사랑에 대한 꿈이 한 줄기 주름 때문에 무너진다는 사실이 그를 아프게 했습니다. 어찌 이런 일이. 이민호는 중얼거렸습니다. 평생을 사람답게 살아온 자신이, 마음씨 좋은 이웃들과 지내온 자신이 단지 관상 한 줄기 때문에 사랑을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이 너무나 불공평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이후 이민호는 창원으로 돌아가 깊은 침울에 빠졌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서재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관상이라는 것이 과연 운명을 결정하는 것일까? 사람의 가치는 어디에 있는 걸까? 온 밤 내내 철학적 고뇌에 빠졌습니다. 아버지께서는 항상 말씀하셨지. 사람은 타고난 관상보다 스스로 다스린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그런데 세상은 어찌하여 겉모습으로 판단하는가? 그는 김서연을 한번 보았지만 그녀의 얼굴은 선명하게 기억에 남아 있었습니다. 맑고 깨끗한 눈동자, 부드러우면서도 단호한 입술, 그리고 지혜로워 보이는 이마. 그녀는 단순히 예쁜 얼굴을 가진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깊은 사색이 담겨 있었고 그녀의 말투에는 지혜가 스며 있었습니다. 한편 한양의 김서연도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이야기를 듣고 이민호에 대한 호기심이 피어올랐습니다. 학문을 사랑하고 이웃을 돕고 진실한 마음을 가진 청년. 그런데 단지 관상이 조금 부족하다는 이유로 자신과의 혼인이 거절당했다는 사실이 그녀를 슬프게 했습니다. 서연은 아버지께 조심스럽게 물어보았습니다. 아버지, 과연 관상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까? 사람의 마음과 행동은 보지 않으시고 겉모양만 보시겠습니까? 김진사은 딸의 질문에 잠시 침묵했습니다. 평생을 관상을 믿어온 자신이었지만 딸의 말에는 일리가 있었습니다. 그는 딸의 물음에 답하기 전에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아야 했습니다. 서연아, 아버지는 내가 행복하기를 바란다. 내가 낳을 아이들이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 그런데 그게 정말로 관상 때문일까? 아버지는 너무 겉모습에 집착한 것은 아닐까? 봄이 오자 김진사은 다시 이민호를 불렀습니다. 딸의 말에 공감했고 한 번 더 직접 이민호와 대화해보고 싶었습니다. 이번에는 관상쟁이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이민호가 다시 김진사 댁에 왔을 때 서연은 우연히 마당에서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이민호는 그녀에게 공손히 인사를 하고 지나가려 했습니다. 그런데 서연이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이 도령님, 듣기로는 경상도에서 백성들을 위한 많은 일을 하셨다 합니다. 어찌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이민호는 잠시 놀랐지만 이내 진솔한 마음으로 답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은 제 어머니께서 가난하셨습니다. 제가 어릴 때 배고픔을 많이 겪었기에 굶주리는 이웃을 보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작은 도움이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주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두 사람은 그렇게 마당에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이민호는 김서연이 단순히 예쁜 여인이 아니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정치, 철학 그리고 백성을 다스리는 방법에 대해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책을 통해 얻은 지식과 현실에서 얻은 경험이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저는 생각합니다. 좋은 관리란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마음에 들어가는 사람이라고요. 진정한 리더십은 권력이 아니라 사랑에서 온다고 생각합니다. 서연의 말에 이민호는 깊이 감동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완전히 일치했습니다. 그녀는 겉모습을 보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이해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김서연 또한 이민호의 진실한 마음을 보았습니다. 그는 단순한 지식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처럼 여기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고 그의 눈빛에는 세상을 향한 사랑이 스며 있었습니다. 도령님, 관상이 정승이 될 상이 아니라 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마음으로 백성을 섬기느냐입니다. 진실한 마음은 그 어떤 관상보다 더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서연의 말에 이민호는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세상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내면을 보아준 사람이었습니다. 겉모습이 아닌 마음을 보아주는 사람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김진사은 마당에서 대화하는 두 사람을 보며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는 딸이 성장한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달았습니다. 평생을 관상을 믿어왔지만 정작 사람의 참가치는 그 마음에 있다는 것을 이제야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다음 날 아침 딸에게 물었습니다. 서연아, 그 이민호 도령은 어떤 사람이더냐? 아버지, 그는 관상이 정승이 될 상은 아니지만 마음은 천하를 다스릴 만한 사람입니다. 그의 학문과 인품 그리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야말로 진짜 재상의 소양이 아닐까요? 아버지, 사람의 가치는 외모가 아닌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김진사은 딸의 말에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다시 이민호를 불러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이번에는 관상을 보지 않고 그의 마음과 생각을 들어보았습니다. 민호 도령, 자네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저는 백성들의 아픔을 덜어주는 관리가 되고 싶습니다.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저는 작은 힘이나마 이 사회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김진사은 이민호의 눈빛에서 진실한 열정을 보았습니다. 그는 이제 확신했습니다. 관상은 가늠할 수 있지만 사람의 마음과 노력은 가늠할 수 없다는 것을. 내가 어리석었네. 겉모습에만 집착했지. 자네는 진정한 재상이 될 자질이 있어. 관상보다 중요한 것은 그 마음이라는 걸 이제야 깨달았네. 서연이 말이 맞았구나. 사람의 가치는 마음에 있구나. 드디어 두 사람의 혼답이 오갔습니다. 김진사은 전국의 관상쟁이들이 아니라 마음을 보는 사람들을 불렀습니다. 이민호의 스승님, 김서연을 가르쳤던 선생님, 그리고 두 사람을 잘 아는 이웃들이 모여 이들의 혼인을 축복해 주었습니다. 혼례식은 아름다웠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김진사는 딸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서연아, 내가 행복하기를 바란다. 그리고 이민호 도령, 자네는 우리 서연을 잘 돌봐주게. 두 사람이 함께 세상을 밝게 만들 줄 믿는다. 이민호는 장인어른의 말에 깊이 감사하며 마음속에 다짐을 새겼습니다. 그는 장인어른과 아내의 믿음을 배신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결혼 후 두 사람은 더없이 행복한 생활을 했습니다. 이민호는 과거에 급제하여 벼슬길에 나섰고 김서연은 남편에게 지혜로운 조언을 해주며 좋은 내조가 되었습니다. 이민호는 아내의 지혜 덕분에 백성들의 어려운 문제들을 잘 해결해 나갔습니다. 결혼 후 두 사람은 더없이 행복한 생활을 했습니다. 이민호는 과거에 급제하여 벼슬길에 나섰고 김서연은 남편에게 지혜로운 조언을 해주며 좋은 내조가 되었습니다. 이민호는 아내의 지혜 덕분에 백성들의 어려운 문제들을 잘 해결해 나갔습니다. 두 사람은 늘 함께였습니다. 아침에 함께 일어나 책을 읽었고 저녁에는 하루의 일을 나누었습니다. 서로의 장점을 알아주고 단점을 보완해주며 함께 성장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부러워하며 말했습니다. 보게나 저 두 부부는 진정한 사랑을 하는 거야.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니 말이야. 두 사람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아기는 아버지의 학문적 재능과 어머니의 지혜로운 마음을 동시에 물려받아 태어나면서부터 특별한 아이로 자라났습니다. 어느 날 최 노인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는 이제 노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아이의 관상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아이는 바로 재상의 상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군요. 아버지의 관상은 재상의 상이 아니었는데. 최 노인은 잠시 생각에 잠기다가 깨달은 듯 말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 아이는 아버지의 관상을 물려받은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 어머니의 아름다운 마음이 만나 빚어낸 상입니다. 관상은 유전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사랑이 빚어내는 것이군요. 김진사은 그 말을 듣고 미소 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관상은 겉모양이지만 진짜 상은 마음에 있으니까요. 사랑이 만든 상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상입니다. 이 아이는 두 부모의 아름다운 마음을 이어받아 훌륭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전해져 내려오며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겉모습에 있지 않다. 관상이나 외모, 재산이나 지위가 아닌 그 사람의 진심과 노력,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에 진짜 가치가 있다. 아름다운 만남은 겉모양이 아닌 마음으로 이루어지며 진정한 행복은 서로를 존중하고 성장시키는 사랑에서 온다. 아내 방에 들어간 날란 사내는 단순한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아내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는 진정한 반려자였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단순한 연애가 아니라 서로를 더 나은 인물로 만드는 아름다운 동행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사랑은 눈에 보이는 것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고 이해하는 것에 의해 완성된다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가치는 외부적 조건이 아닌 내면적 아름다움에 있다는 것을. 김서연과 이민호의 이야기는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남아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고 진실한 마음을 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시간을 초월하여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사랑이 만든 상이라는 것을.